안녕하세요, 이사배입니다. 지금부터 바자와 함께하는 이사배의 뷰티 타임라인을 시작하겠습니다. 장신위한 커버 메이크업이었는데요. 그때 한참 핫했던 중국의 미녀분의 커버 메이크업을 많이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그때 이 메이크업을 했었습니다. 의상부터 뭔가 헤어까지 똑같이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메이크업에서도 그 디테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어, 눈썹의 각도, 올라간 각도라든지 어, 컬러들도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좀 믹싱도 많이 하고 좀 디테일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태연 메이크업 커버를 한 건데 아이라는 곡으로 활동하실 때 제가 메이크업을 했었어요.
Sky, my life is so beautiful.
어, 립싱크는 해야죠. 립싱크도 하고 뭐 포인트 안무도 하고 표정도 짓고 하면서 최대한 그 인물에 비슷하게 할 수 있게 좀 여러 가지 장치를 뒀던 것 같아요. 커버 메이크업을 제가 하기 전에도 이미 잘 하고 계신 일 세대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셨어요. 예를 들면 제일 화제가 많이 됐던 써니님 커버 메이크업을 너무너무 잘하셔서 저도 샵에 다니던 시절에도 써니님 채널을 본 적이 있어요. 그때 힌트를 얻어서 그럼 나는 표정 말고 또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뭐 립싱크도 해보고 뭐 포인트 안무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좀 따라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고준희님 커버 메이크업이요. 그때 이제 제가 생방송 할 때 이렇게 막 캐리커처도 막 그려주시고 하면서 우리 꼬마 아가씨 도련님들이 우리 사배샵이 오랜만에 불러본다. 우리 사배샵 어 사랑해요. 어, 추억이네요. 제가 어떤 인물의 커버 메이크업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준비하는 시간부터 그때까지 연습한다고 보시면 돼요. 틈 날 때마다, 할 수 있을 때마다. 아이 음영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이제 모든 여성분들이 사랑하는 아이 메이크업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음영 메이크업을 따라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I love it. 할로윈 특집, 그땐 특집이라고 많이 했어요. <laughs> 할로윈 특집. <laughs> 네, 좀비 메이크업 했었습니다. 거의 이런 그 피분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캐릭터의 느낌보다는 귀신, 뭐 좀비 이런 거 많이 했던 시절인 것 같아요. 그때도 아마 그 시청자분들이 뭐 할로윈 때 좀비 해주세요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대부분이 시청자분들 의견으로 의견 중에 가장 많은 걸로 채택해서 하기 때문에 뭐 고준희님 커버 메이크업이던 태연님 아이 메이크업이던 그것도 다 의뢰가 들어와서 한 거여서 제가 스스로 한 거는 거의 없어요. 컨텐츠를 드립니다.
네, 이건 튜토리얼에 없어요. 그때 제가 아침 방송 중에 어떤 프로그램에 이런 커버 메이크업을 해보는 거를 이제 아, 아침 프로그램에서 나오셔서 이때 메이크업을 했던 것 같아요. 배드 걸이었던 것 같은데 컨텐츠만 내기에는 좀 아쉽고 또 생방송에 못 들어오신 분들이 그런 컨텐츠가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편집을 메이크업이 아닌 부분들도 같이 소통하는 부분들도 편집해서 올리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셀카 너무 킹받아요. 그리고 저 의자가 너무 킹받고요. 그때 당시에 다양한 그 국내뿐 아니라 해외 크리에이터 분들이 다양한 걸 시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도 자료로 찾아보다가 이거를 보여드리면 특히 실시간으로 보면 너무 재밌겠다. 그래서 이거를 레퍼런스 삼아서 했었는데 너무 재밌어 하시고 이제 후반부에는 컴퓨터가 뭐 잘못된 것 같아요. 핸드폰이 잘못된 것 같아요 하면서 되게 재밌어 해주셨어요. 네, 아, 뭐 저 때도 잘 했네요. <laughs> 아, 화장을 좀 잘 하네요. 클렌징 많이 해야 돼요. 어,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일단 클렌징 밤을 그때 많이 썼어서 클렌징 밤으로 먼저 닦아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클렌징 밤을 클렌징 티슈에 묻혀서 롤링해서 닦아내고, 왜냐면 세게 닦으면 너무 피부가 상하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씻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하고 남은 건 클렌징 워터로. 네, 삼 중 사 중이죠. 매번 너무 다른데요. 어쨌든 생방송이니까 지루하시니까 최대한 빨리 하려고 해요. 근데 이런 거는 아마 어, 한 시간 반은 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일주일에 일곱 번 방송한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은 뭐 데일리 메이크업, 화요일은 뭐 커버 메이크업, 수요일은 뭐 이렇게 사연 받아서 고민 해결해드리는 메이크업.
이게 여기까지는 그릴 수 있어요. 세 번째 눈까지는 괜찮은데 네 번째가 이게 시야가 확보가 안 되니까. 그래서 해드리는 거는 훨씬 쉬운데 제가 이거 할 때 눈이 굉장히 불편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유독 선미와 싱크로율이 되게 높으신 것 같아요.
네.
자주 들으시죠?
선배님 훨씬 훨씬 아름다우시고 저는 영광입니다. 어, 근데 저는 어떤 포인트가 닮았는지 알아요. 일단 그 이목구비의 뭐 이런 턱 끝에 선이라든지 여기는 선배님이 훨씬 날렵하시거든요. 근데 요런 턱 라인이 동그란 라인이 비슷하고, 그리고 눈매가 어, 이 위가 약간 동그라면서 내려온 느낌이 비슷하고, 중안부의 길이라든지 웃었을 때 입매는 제가 따라한 거지만 입술도 약간 도톰하신 거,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제가 실물로도 뵀어요. 저는 조금 뾰족하게 생긴 것 같고 선미님은 더 화려하면서 동그란 느낌? 눈매라든지 이런 게 되게 화려한데 선은 동그래서 정말 아름다웠어요.
왔니? 도모가지 하나에 천씩 어떠냐? 아! 저 때 제가 셀프로도 굉장히 만족했던 기억이 나요. 어, 맞아요. 직접 보셨다고 직접 얘기해 주셨어요. 케이콘이었나? 그 행사에 가는 비행기에서 마주쳤는데 삽첸님이라고 먼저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장첸 아니고 삽첸. 예, 자, 너무 잘 봤다고 너무 재밌었다고 해주셔가지고 같이 사진도 찍고 너무 감사했어요. 보통은 어 이거 이거다 싶으면 그만 찍는데 왼쪽은 제가 몇 장 못 찍었고 오른쪽 사진은 배경지를 제가 뽑아서 출력을 했기 때문에 배경지가 아까워서 많이 찍었어요. 왼쪽은 전체적으로 묽은 음영이고요. 오른쪽은 입술 컬러나 라인감이나 눈썹 이런 것들이 더 힘있어요. 너무 아름답지만 강렬한 캐릭터였어서 네, 메이크업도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근데 제가, 제가 많은 걸 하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기억이 안 나서 만약에 동일한 인물을 커버 메이크업 할 때는 전 영상을 제 거를 보기도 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저게 나왔지? 하고는 다시 리플레이 합니다. 저는 사실 이런 캐릭터 분장이 좋아서 분장으로 시작을 한 거여서 그런 뭐 관찰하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이제 거울을 보면서 이 직접 만져보고 뼈 구조나 뭐 이런 근육 쓰는 것들 이런 것들도 되게 어, 셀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막 해부학적으로 보진 않지만. 그래서 이때 메이크업이 저는 두세 시간을 한 번도 안 쉬고 원테이크로 계속 찍은 거예요. 이때는 멘트가 없어서 그냥 메이크업에만 집중을 해서 편집을 하는 영상으로 기획을 했기 때문에 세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재밌게 했어요. 세트도 되게 많이 신경을 써서 그 무대처럼 보이게 하려고 뒷조명을 좀 써봤어요. 네, 현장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laughs> 그래서 이때도 굉장히 뜨거웠고 다들 되게 재밌어해요. 말레피센트도 그렇지만 이때 제니 씨 메이크업 할 때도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의상도 제작을 맡겨서 똑같이 하려고 했었던 거고 머리띠는 신기하게 제가 사놨던 거랑 너무 똑같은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 하나 비하인드는 제니 씨가 이렇게 볼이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신데 제가 촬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붓기가 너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김밥을 반으로 나눠서 물고 찍은 사진입니다. 알밤이요. 더 인플루언서에서 제가 그 리사님 커버 메이크업을 했던 라운드에서 알밤을 이렇게 쪼개서 넣어놨어요. 오, 맞아요. 근데 김밥은 흐트러지잖아요. 반으로 나누면. 알밤처럼 잘 녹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는 형태감 있는 동그란 게 좋죠.
그때 현장에서 반응이 뜨거웠던 게 완성이 되기 전에 음영만 잡았을 때 반응이 너무 뜨거웠거든요. 그냥 효리 언니라고 굳이 메이크업을 다 끝내야 되나 <laughs> 할 정도로 제가 봤을 때도 되게 흡사한 부분이 많았어요. 효리 언니를 너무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서 너무 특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진짜 안 어렵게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재직 중이었다가 이제 재직 끝. 그 신인 걸그룹은 많이 했지만 혼성 그룹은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이 일박 이일 출장이었는데 되게 재밌게 다녀왔어요. 그래서 너무 응원하고 있다가 또 부르면 달려갈게요. 그래서 우리 예비는 그 디바의 면모를 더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 우리 응원스는 그 귀여운 매력을 더 살리려고 또 약간 반짝한 주근깨 메이크업을 해드렸고, 그리고 재재씨는 리더잖아요. 그래서 그 리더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세 가지 매력을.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 룩은 정말 특별한 룩이었습니다. 맨 얼굴. <laughs> 네, 진짜 인간 이사배를 보여주고 싶다고 저희 에디터님이 사실은 맨 얼굴 같은 메이크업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민낯을 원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살짝 당황을 했어요. 어, 속았다. <laughs> 그래서 도망칠까 하다가 제가 그 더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에서도 앞에서 보여드리지 않는 저의 비하인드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게 제 마음을 가장 크게 표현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했던 것처럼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뭔가 진짜 저의 모습, 모든 걸 <laughs> 벗어낸 저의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하게 됐고, 두 번째 룩은 이게 더위가 끝나가서 가을에 요즘 스모키 룩이 다시 떠오르고 있고 브라운 느낌의 메이크업들이 다시 이제 상승세거든요. 아주 환영하고요. 거기에 포인트로 실버 포인트를 넣어서 시원하면서 강렬한 특별한 스모키 메이크업을 제안해 주셔서 제 취향에 아주 잘 맞고요. 그리고 블러쉬는 거의 없이 음영감만 잡아서 엠엘비비 스타일의 립 컬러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감동적이었어요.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저의 초반부터 지금까지 유튜브 컨텐츠들을 설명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너무 준비해 주신 것도 감동이었고, 어, 이거를 말할 수 있는 긴 시간을 내가 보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뿌듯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그 구 년을 함께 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오래오래 할 수 있게 되는 뭔가 큰 힘이 생긴 것 같아서 사실은 은퇴 고민도 했는데 은퇴하지 않고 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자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little ladies and gentlemen 오늘 함께한 바자 시월호 화보 그리고 이 인터뷰도 너무너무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